이 시간에는 같이 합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믿을 만한 증거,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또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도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사실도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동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예수는 신화다라고 하는 책이 나왔는데, 이 고대의 이 신화들은 기독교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 또 포도주, 물이 포도주가 되는 사건, 또 부활 사건, 이런 것들을 기독교가 번창을 하니까 당시에 이러한 로마 신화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의 사상을 이렇게 자기의 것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서 자기들의 신앙으로 끌어들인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이 모든 내용들은 역사적인 사실에 바탕을 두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신화는, 설화들은 역사적인 사실에 바탕을 두지 않고, 그리고 어떠한 증거가 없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기독교는 증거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또 예수님의 말씀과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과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들이 명확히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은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실제고 역사적인 사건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또 우리는 거짓말장이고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원래 기독교인이 아니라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죽이는 그러한 핍박자였습니다. 다메섹의 기독교인들을 잡아 가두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만나셨습니다. 빛 가운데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빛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고꾸러지고 그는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기 자신만 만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도 만나고 12 제자가 만나고 500여 형제가 만나고 또 예수님의 동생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동생 야고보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야 예수님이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그때서 믿었던 것이죠. 바로 야고보서의 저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동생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에는 그냥 지나쳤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역사적인 사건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가 제시되었고 이 부활 사건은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핑계치 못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부활 사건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를 보여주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이 부활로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가 수없이 많이 있지만 몇 가지 생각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구원자로 믿을 만한 증거가 됩니다. 한번 받아서 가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구원자로 믿을 만한 증거가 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다, 이렇게 하나님이라고까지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 말씀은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않는다, 지옥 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수의 아들이요 한 청년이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 누가 믿겠습니까? 저 사람, 저 청년 이거 아니야. 네. 자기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자기가 무슨 하나님이야. 자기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말이 가당치도 않지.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면 죽었으면 끝이 날 것입니다. 역시 그래, 그 청년은 도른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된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말씀이 진실이구나, 사실이구나 하는 사실을 그때서 제자들도 믿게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님이 구원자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자다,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를 여러분과 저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는 역사다, 이러한 영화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본 기억이 있는데, 이 예수는 역사다라고 하는 이 영화의 주인공은 리 스트로벨이라고 하는 기자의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 리 스트로벨은 유명한 대학을 나오고 유명한 미국의 신문을 만드는 신문 기자였는데, 어느 날 우연히 자기 아내가 기독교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기독교인이 돼가지고 이 아내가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이 남편이 봤을 때는 신은 없는데, 하나님은 없는데 이런 생각을 하였는데, 그렇게 허무맹랑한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 일 때문에 이 기자는 내가 내 아내를 저 거짓의 수렁텅이에서 건져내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부활하셨는지에 대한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학자들을 만나고 고고학을 이렇게 공부하고 그러는 가운데에 이 리스토로벨이라고 하는 기자가 부인할 수 없는 예수님의 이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는 사실을 지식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사실 앞에서, 기자들은 사실을 이렇게 기사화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기자가 알고 사실 앞에, 예수님의 이 부활의 사실 앞에 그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을 자기의 주님으로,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후에 목사님이 되고 되셨고, 그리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자로, 부활의 증인자로 활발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실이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이 부활을 믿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마음으로 믿을 때에, 입술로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고 실제이지만 예수님의 부활이 내 것이 되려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의지의 결단을 한 이 순간 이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믿을 수 있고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과 저의 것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그래서 나의 부활인 줄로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이요, 실제요, 사실입니다.
우리들도 이 예수님의 이 역사적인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부활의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리고 우리를 넉넉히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자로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조금도 구원에 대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주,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믿을 만한 증거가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하나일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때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이 너무나 너무나 기뻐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기뻐하시면서 네가 대답한 것은 네가 혈육으로 대답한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서 너에게 그런 대답을 하게 하셨다 하면서 내 이름을 베드로라고 해라, 반석이라고 해라, 그리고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위에다가 세우는 게 아니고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 열쇠를 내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기쁨이 되고 또 우리에게는 은혜와 축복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로마서 14장 8절부터 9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의 역사 가운데에 오셨습니다. 이날을 우리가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왜 부활하셨을까요? 오늘 로마서 14장 8절부터 9절까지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죽은 자와 산 자의 모든 사람들의 주가 되기 위해서, 주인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주인인 것입니다. 주님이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과 저의 주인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소리가 너무 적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과 저의 주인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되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주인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고백을 넉넉히 할 수 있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왕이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믿고 따라가고 이 주님과 함께 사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친밀한 삶을 삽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의 삶을 삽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삶을 삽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소망의 삶을 삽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은혜의 삶을 삽니다. 이 예수님과 함께 능력의 삶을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모든 사람들이 주님이라고 믿고 고백할 만한 증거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핑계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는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 왕이 되시는 예수님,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님, 그래서 부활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계시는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감춰져 있는 놀라운 생명의 보화를, 축복의 보화를, 은혜의 보화를, 능력의 보화를, 또한 놀라운 하늘의 보화들을 느끼며 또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저는 주위에 우리 정현우 전도사님이 있는데, 뭐 제가 돈이 없으니까, 재산이 없으니까 재산을 못 물려줬어요. 그래서 인간적으로 말하면 마음이 좀 이렇게 서운한 마음도 있지만, 제가 아들한테 그런 얘기를 여러 번 합니다. 나는 너한테 예수님을 이렇게 믿도록 했다. 예수님을 주었다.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 건강도 있고 또 부요도 있고 능력도 있고 또 축복의 영광이 있어. 그 안에서 내가 캐내면 돼. 이런 얘기를 여러 번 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건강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축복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하늘에 감춰져 있는 놀라운 보화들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예수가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늘의 보화를 경험하며 누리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생명을 다하여 증거해야 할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생명을 다하여 증거해야 할 예수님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지 않았습니다. 10일 뒤에 오순절날 성령을 받고 난 후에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였습니다.
무엇을 증거하였습니다? 하였습니까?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입니다. 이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시다가 우리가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예수를 믿을 때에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을 힘있게 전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었지만 그러나 핍박이 오고 그리고 그 사회에서 이 사람들을 왕따시키는 그리고 죽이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다가 사자의 밥이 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불에 태워져 화형을 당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생겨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생명을 걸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생명을 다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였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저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도 믿음으로 영의 눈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들은 성령을 받았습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하시면서 성령 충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성령 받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론 기도하면 성령 충만해집니다. 그런데 짧은 기도 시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려고 하면 여러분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집중하면서 이 예수님으로 충만해지기를 위해서 간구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심령과 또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몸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충만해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간절한 기도를 하게 되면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 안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집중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으로 충만해지기를, 생명으로 충만하고 사랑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하고 능력으로 충만하기를 뜨겁게 간절하게 기도하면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를 쉽게 할 수가 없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에 충만해지려고 하면 주님과 일대일 관계가 먼저 기도 가운데 형성이 돼야 됩니다. 방해를 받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감정과 의지를 동원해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기를 위해서 간구할 때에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설교 끝나고 기도할 때에 그렇게 한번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해진 이후에 저들이 생명을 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습니다. 생명을 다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습니다. 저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을 뿐만 아니라 구원자로서 예수님의 이 부활을 보니까 너무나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생명을 다하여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성령을 받아 예수님의 부활이 너무 분명하고 확신해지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인생의 주인이 되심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증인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증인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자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남편이 구원받고 아내가 구원받고 자녀들이 구원받고 친척들이 구원받고 이웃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주여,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마태복음 28장 19절부터 20절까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고 주의 3장 부르신 후에 함께 통성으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의 삼창 부르심의 통성으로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